소띠는 다 안 맞지. 소띠는 거의 다 잘 안 맞는 이유가 있어. 정말 인간떡이 없고 항상 구설이 있고 타박을 들어. 왜 그러냐면 소띠들은 승질이 벼락이 지랄이야. 조금의 오해 차이가 크게 불려. 서로가 서로를 오해하고 고양이와 개 같은 앙숙들 있잖아. 그런 사이라고 보면 돼. 헤어지는 경우도 많고 잔싸움이 많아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공주님. 어, 저번에는 이제 쥐띠 최악의 띠궁합 설명해 주셨는데,
그럼 띠별로 열두 가지 진짜 다 볼 생각이야?
네, 오늘은 이제 소띠까지 해보려고 합니다.
그러면 앞으로 열, 열, 열 띠는 더, 많, 더 남았네. 땀나네, 땀나네. 소띠는 다 안 맞지.
다 맞나요?
어, 소띠는 묵묵히 일하거든.
음,
근데 소띠는 거의 다 잘 안 맞는 이유가 있어.
어,
소띠는 어, 묵묵히 일하고 항상 보면 소띠분들 묵묵히 일하는데 정말 인간떡이 없고, 또 소띠들은 항상 구설이 있고 항상 소띠들은 항상 뭐를 해도 타박을 들어.
네,
그건 왜 그러냐면 너무 말을 안 해서도 그런 것도 있지만 소띠들은 승질이 벼락이 지랄이야.
음, 음,
그래서 그래. 그래서 소띠하고 우리가 전체적인 건 양띠가 안 맞다, 또 뭐 용띠가 안 맞다, 또 소띠하고 말띠가 안 맞다 그러는데 소하고 말하고는 같은 동물이잖아.
네,
크기 때문에 조금의 오해 차이가 크게 불려. 조금의 오해 차이가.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오해하고 그러는 게 많고, 또 소가, 어, 말이 소를 누르려고 그러고, 또 소가 뿔로 갖고 대들려고 그러고, 말은 꼬리 갖고 때리고 이러는 격이거든. 근데 말 그대로 양하고 소하고는 왜 안 맞냐면 소 우리간에 양은 막 들어가서 냄새 난다고 지랄지랄 하거든.
네,
근데 양의 우리간에 소가 들어가려고 그러면 주인들이 때려버리거든.
네,
그러니까 고양이와 개 같은 그런 어, 앙숙들 있잖아.
네. 아, 그러니까 소랑 양은 개와 고양이 같은 사이.
그런 사이라고 보면 돼. 응, 그런, 그런 사이야.
음,
말 그대로 고양이는 부뚜막도 올라가고 마당 위도 올라가고 주인 안방도 들어오고 다 들어가는데, 개들은 옛날에는 마당에만 살았잖아.
네, 음,
그런 것들. 개한테는 생선뼈를 던져주고 고양이한테는 살코기를 빌려주고 그러는 격이라고 보면 돼.
음,
그래서 또 그렇고 또 용은 하늘에서 소가 제일 먼저 발견한단 말이야. 눈이 크기 때문에. 근데 용은 몰래 왔다 가려고 했는데 소가 이렇게 하면 우 울어버리잖아.
네.
그러니까 저것 때문에 내가 들켰다고.
음, 음,
그래서 그러는 거고. 그래서 소하고는 둥글둥글둥글 맞는 띠도 있겠지만 소가 마음을 확 하니 열지 않은 이상에는 소는 그 어디에서도 구설이 있고 그 어디에서도 묵묵히 일만 해야 되고 잘해도 못해도 일만 일복만 죽어라고 있는 거야.
음, 음. 그럼 이 소띠랑 가장 안 맞는 거는 양띠일까요?
양띠. 응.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소띠하고 그러면 제일 잘 맞는 띠는 우리 쪽에서 보면은 닭띠하고 뱀띠하고 잘 맞네요. 근데 아니야. 소는 뱀도 어쩔 때는 안 맞을 때가 있어. 그거 알아?
어,
소가 아파서 누워있으면 뱀을 푹 끓여갖고 먹이면 소가 기운을 뻗쳐.
어,
낙지도 잡아먹이지만.
음,
그런 거란 말이야. 꿈틀꿈틀 긴 거잖아.
네,
그러기 때문에 음, 전체적인 건 소한테는 기운이 도와서 좋지만 뱀은 음, 잡혀먹으니까 억울하잖아.
네.
그러니까 좋은 관계라고 볼 수는 없지.
아, 그럼 결과적으로 최악의 궁합은 소띠와 양띠,
그렇지. 그리고 소하고 말하고.
소하고 말띠.
응.
이렇게 부부가 이렇게 될 경우에는 좀 헤어질 경우도 좀 클까요?
헤어지는 경우도 많고 잔싸움이 많아.
음,
잔싸움이 많고 말 그대로 애들이 방황해서 아이들을 또 이런 부모들 있잖아. 너가 새끼를 똑바로 못 키웠으니까, 너가 애를 저따구로 키웠으니까 그렇게 탓하지 마.
어.
그 사람은 그거 하느라고 그러는 게 아니고 넓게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챙긴다고 챙기는데 그러는 거거든. 그거는 부모가 유심 있게 역할 역할 따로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은 엄마들도 많이 일하잖아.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아빠들이 더 아이들한테 관심을 많이 줘야 돼. 소아빠들이 아이들한테 관심을 많이 줘야지만 다른 여기 소아, 소띠 아빠들이 그 집 아이들이 잘 돼.
결과적으로 소띠와 말띠, 소띠와 양띠.
응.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